그러니까 이 라돈은 그 암석이나 토양, 건축자재에 존재하는 우라늄 때문에 이 존재하는 기체가 되는데 주변에 어디에나 존재하는 이 자연 방사성 기체입니다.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게 흡연이 폐암의 첫 번째 원인이고 라돈이 두 번째 원인입니다. 쉽게 말씀드리면 비흡연자 폐암의 첫 번째 원인이고 여성 폐암의 첫 번째 원인입니다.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그 폐암 발생의 삼에서 한 십사 퍼센트가 라돈 때문이라고 이제 밝혀지고 있습니다. 최근 논문들 보면은 라돈이 뇌암의 원인도 되고 여성 혈액암 또는 피부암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고 유력 논문에서 이제 발표되고 있죠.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미국하고 거의 동일하게 그 조치 기준을 한 사 피코큐리 per 리터, 그 단위는 환산하면은 백사십팔 베크렐 per 입방메타인데요. 이 백사십팔 베크렐 per 입방메타가 담배 여덟 개 피 피는 거랑 똑같은 수준의 위해도입니다. 일 년에 그 엑스레이 이백 번 맞는 거랑 똑같은 위해도고요. 근데 이런저런 방법을 써도 라돈은 가장 중요한 게 환기입니다. 우리 국민들께서는 그 환기보다 공기청정기를 선호하는 경향이 강하신데, 공기청정기는 좁은 공간에서 갑자기 발생한 뭐 미세먼지나 담배 흡연했다거나 요리할 때는 필요할지 몰라도 우리 공간에서 가장 필요한 거는 외부의 신선한 공기를, 그러니까 미세먼지를 제어를 하면서 투입시켜 주는 게 가장 좋은 겁니다. 저희하고 많은 그 토론을 거쳐서 개발된 이 경동 나비엔의 청정 환기 시스템은 일반 환기 장치에 비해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기존의 일반 환기 장치는 단순히 내외부 공기를 교환만 했다고 하면은 청정 환기 시스템은 공기 청정하고 환기 기능을 함께 실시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라돈 측정 기능이 있는 이 에어 모니터가 함께 연동돼서 운전하기 때문에 라돈이 아까 말씀드린 백사십팔 베크렐 per 이백 미터라는 안전 기준을 초과하지 않도록 자동으로 청정 환기 시스템이 가동됩니다. 이 라돈 저감 효과를 검증하는 테스트를 진행했고요. 라돈 수치가 항상 이 안전하게 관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라돈에서는 환기입니다. 이 환기를 통해서만이 라돈을 적극적으로 관리할 수 있죠.